여러분 안녕. 안녕하세요. 코디의 모든 것 코모 언니예요. <laughs> 보이시나요? 전 지금 청소 중이랍니다. 원래 패셔니스타는 집에서 청소할 때도 이렇게 하고 청소를 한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마미손 아니고요. 다이소 거예요. 2,000원. 쓸만해요. 제가 촬영하기 들어가기 앞서 옷 설명을 안 드렸네요. 여러분 아시죠? 청소할 때는요, 좋은 옷 입고 하면 안 되는 거, 최대한 활동성이 편한 이렇게 박시한 옷을 입어주시고요. 바지는 보이시나요? 이렇게 무릎이 좀 튀어나와줘야 돼요. 자, 어차피 먼지 묻으면 빨아야 되잖아요. 그리고 겨울에 환기시키려고 문 열면 추우시죠? 그러니까 신발처럼 두꺼운 양말! 이웃집에서 저를 보면 뭐라고 할까요? 이렇게 입고 저는 청소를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과시를 했으니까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밤중에 웬 선글라스냐고요? 연예인들 밤에 선글라스 끼고 많이들 활동하죠? 같은 심리? 아무리 대기권이 안 좋아도 지금 환기시키려고 창문을 활짝활짝 열어놨는데요. 저쪽 맞은편에서 제가 보인다면 미친년이라고 하겠죠? 어쩔 수 없어요. 여긴 우리 집이니까요. 베란다를 청소하고 왔습니다, 여러분. 아, 스물스물 땀이 나네요, 이 한겨울에. 아니, 우연히 지나가다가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 분께서 이 미친년은 왜 청소하면서 선글라스 끼고 지랄이야? 그런다 하신다면 가던 길 그냥 지나가세요. 내 채널은 내 맘대로니까요. 자, 여러분. 저는 지금 물걸레 청소를 하고 있는데요. 지금 빨리 영상을 찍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선글라스를 껴가지고요. 먼지가 안 보여서 먼지 청소를 할 수가 없어요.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. 영상을 이따위로 찍어놓고 제가 설마 여기서 무슨 좋아요와 구독을 바라겠어요? 그죠? 제 커뮤니티 분들, 아 뭐래니. 제 커뮤니티 분들, 그리고 제 지인분들, 그냥 즐겁게 봐주실 수 있는 분들 있으면 됩니다. 사람이 양심 있어야지. 아우 더라. 여러분, 당장 지금 옷장을 뒤져보세요. <laughs> 아유 진짜. 제가 한 가지 빼먹은 게 있어서 지금 다시 왔는데요. 고무장갑 색깔이 바뀌었죠? <laughs> 얘는 빨래할 때 쓰는 고무장갑이랍니다. 아, 나 진짜 욕먹으면 어떡하지?